젊은 여인이 잉태하여 아들 낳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저희의 구원자 주님 안에서 제 마음은 기뻐 뛰나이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두려워하지 마라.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이 거룩한 미사, 특별히 이 대림 시기에 성모신심 미사의 봉헌, 신심, 성모신심 미사에 초대해 주시며 이번 한 달 성모님과 함께 복되게 대림 시기 보내면서 성탄을 준비하라고 선물로 주시는 말씀드립니다.
아멘.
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주님께 사랑하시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성지 오시는 길 편안하셨습니까? 영적인 친교 안의 방송을 통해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도 오늘 주님 앞에 오시는 길 편안하셨습니까? 코로나십구라는 바이러스와 함께 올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올해 마지막 달 십이월에 이 대림시기의 축복을 가득 받기 위해서 첫 토요일 성모신심 미사를 함께 봉헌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림시기를 시작하면서 이 대림시기를 성모님의 마음으로 보내자고 신자들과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성모님처럼 우리 마음 안에 예수님을 잉태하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며 또 우리도 성모님처럼 아기 예수님의 탄생의 기쁨을 우리 마음속에서 누리기를 함께 청해야겠습니다. 즉 성모님처럼 예수님을 잉태해야 됩니다. 즉 말씀을 우리 마음 안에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 성모님처럼 잉태하는 겁니다. 말씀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간다는 무슨 뜻이냐? 머릿속에서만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으로 들어서 마음에 울려서 마음 안에 그 말씀을 모시고 힘을 얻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미사 때 가장 말씀을 모시게 첫 번째 단계가 눈을 감으면 안 돼요. 눈을 감으면 이게 졸림의 마귀가 들어와서 말씀을 다 막아버립니다. 이 겨울철에 졸림이 더 많아요. 왜냐면 따뜻한 난로가 옆에 있으면. 또 워낙 제 목소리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참 자장가처럼.
일단 말씀을 모시기 위해서 눈을 뜹시다 좀. 눈을 뜨고, 네, 말씀이 내 마음에 울릴 수 있도록. 말씀을 모셔서 힘을 얻고 살아간다는 뜻이 또 무슨 뜻이냐? 말씀을 유산시키지 않는 겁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게. 우리 성탄대 듣는 복음 말씀 요한복음 일 절, 빛이 사람이 되셨는데 말씀이 사람이 되셨다 말씀하셨다. 그 말씀이 사람 되시는 건 뭐예요? 우리가 말씀을 내가 실천하면 말씀이 사람으로 변한다는 거예요. 우리 수많은 좋은 얘기 엄청 듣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게 한쪽 귀로 들어왔다가 어, 귀가 하나 더 있네? 하면서 하나 더 나가버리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일로 내려와야 되거든요, 가슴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복음 읽을 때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입으로 했다가 가슴으로 내려오지 않습니까? 아, 가슴 안 그럽니까 요즘에? 여기서 끝납니까? 목소리에서? 말씀이 이렇게 나오고 들어왔는데 그 말씀이 사람이 되시다는 게 뭐냐면, 우리가 제가 얘기하는 성모님처럼 말씀 이렇게 살아가서 우리도 예수님을 잉태하자는 뜻이 성모님의 마음으로 어떤 마음, 어떠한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끝까지 지켰던 겁니다. 여인이 결혼하지 않는 여인이 잉태하는 것 자체가 돌로 쳐맞아 죽어도 상관없는 그 예수님 시대의 법이었습니다. 그래도 예수님 말씀을 오늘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하면서 따릅니다. 근데 여러분들 어떤 마음이냐면, 여러분들이 아기를 배웠을 때 똑같은 마음이 든다면 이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 또 마귀는 유혹한다고 합니다. 포기하게, 그걸 유산시킨다고 하는데, 우리는 수없이 말씀 또한 똑같은 거예요. 말씀을 우리 안에 두면 잉태되는데 사람이 되시기, 그 말씀이 잉태, 사람이 된다는 게 뭐냐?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면 복되게 살아가고 하늘나라 가는데, 말씀을 실천하지 못하게 유산시키는 마귀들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이 아이를 배웠을 때, 아니, 저는 경험도 안 했는데 이렇게 어떻게 하냐고요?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는데 그 똑같은 갈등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걸 끝까지 지켜냈을 때 탄생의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해산의 고통이, 마지막의 고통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 자연분만할 때 인간이 육적으로 느껴야 될 가장 고통이 자연분만에서 아기가 나는 건데, 그게 어떤 고통이냐고 이제 우리 남자들이 간접 체험하는 게 뭐냐면 혀를 찌 빼서 이렇게 거꾸로 올린다는 거예요. 그게 그, 그런 고통이래요. 남자들이 느낄 수 있으려면. 그만큼 살이 찢어진 고통에 속에서 그 후에 나오는 해산의 기쁨이 정말 내 사랑하는 자녀가 빛으로 태어났다는 거죠. 말씀 또한 똑같은 거예요. 말씀을 유산시키지 말아야 되는 게, 정말 말씀을 실천하고 살아가면 정말 이 세상의 삶이 두려움에서 설렘을 바뀌고 이 세상의 삶이 불안해서 든든하게 바뀌는데, 고 그냥 유산시킨다는 말을 좀 자극적이지만 그냥 싹 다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또 용한 데 찾아다니는 거예요. 똑같아요. 용한 데 찾아다니고, 혹시 여기도 지금 용하다고 찾아오신 분도 계십니까?
인터넷 말고 입터넷으로? 입터넷 <laughs> 아닙니까? 늘 그러다 보면 유산시기를 하는데 이 대림 시기를 성모님과 함께 지내면 성모님 마음으로 함께 지내자고 노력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고 말씀을 끝까지 지키고 예수님 말씀을 지켜서 힘든 와중에 끝내 예수님의 탄생 기쁨 느꼈처럼 우리도 우리 말씀을 잉태하는 사람으로, 그래서 말씀을 꼭 안고 말씀이 사람이 되시게 살아갈 때 오늘 성모님이 받은 은총을 우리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오늘 성모신심 미사의 메시지입니다. 성모님이 받은 축복 어떻게, 어떤 축복입니까? 오늘 가브리엘 천사가 말합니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렇게 성모님처럼 살아가면 은총이 가득한 이여라고 했죠. 우리도 똑같이 성모님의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말씀 유산시키지 않고 살아가면 기뻐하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주님의 말씀을 들어 이 자리에 온 여러분에게 똑같은 축복이 내려집니다. 은총이 가득 내려지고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셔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함께 계심의 축복은 이 세상의 삶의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천사가 다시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이제는 마리아 이름을 부릅니다. 예, 응답했으니 똑같이 두려워하지 마라 베로니카야, 누시아야, 아네스야 하면서 부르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제 너가 응답했으니 천사 뭐라고 하냐면 그 다음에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통 이럴 때는 아멘이라고 얘기하던데 오늘 날씨 탓인가요? 너무 날씨가 따뜻해졌나요? <laughs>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졸지 하려고, 졸지 말게 하려고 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 잉태하는 이에게 내려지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총애를 받았습니다. 성모님의 받은 은총 우리에게도 주시기에 오늘 여러분들을 이 성모신심미사에 초대해 주셔서 이 대림시기를 축복 속에 살아가서 두려움을 잉태하는 것이 아니라 설렘을 잉태하여 기쁨의 삶으로 살게 해주십니다. 그러니 힘들더라도 성모님의 마음으로 성모님과 함께 포기하지 않고 살아갑시다. 그런 이에게 축복이 내려집니다. 양주순교 성지는 이 코로나 시기에 다시 하나님께로 회복하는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회복의 첫 번째 단계로 성모님과 함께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수막 보셨죠? 하나님께로 회복, 성모님과 함께. 그래서 십이월 팔일부터 십이월 팔일 날 성모님 대축일에 여러분들 각 가정에서도 함께 기도하셔서, 이게 한국 천주교의 주보 성인이세요. 십이월 팔일이.
한국 천주교 초세기 역사는요, 성모님과 함께 시작을 했어요. 왜? 순교자들이 성모님의 삶을 보고 자신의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포기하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는 성모님의 그 삶에 힘을 얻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우리에게 신앙을 물려줬습니다. 양주순교 성지 순교자들도 그러한 삶을 살았기에 십이월 팔일을 장엄한 대축의 미사를 봉헌하며 하나님께로 회복하는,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께로 회복하는 첫 번째 단계로 성모님과 함께를 선택하고 봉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회복하는 시기, 이 시기는 세상에서는 이 코로나와 함께 수많은 확진이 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 시기에서 이 견뎌내기 위해서 일상으로 회복을 시작합니다. 근데 세상은 코로나와 함께 일상으로 회복하는데 영적인 우리들은 하나님께로의 회복을 하면서 성모님과 함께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룩한 전례와 함께, 거룩한 미사와 함께, 그래서 거룩한 이번에 성탄 미사를 정성대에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작년에는 이보다 확진이, 확진자 들 나왔어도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그냥 오지 말라니까 안 갔는데, 지금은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우리가 됐으니 각자가 지금부터 정성대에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로 회복, 성모님과 함께, 하나님께로 회복, 거룩한 전례 성탄과 함께, 그 다음에 이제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하나님께로 회복, 성체와 함께. 왜냐하면 성모님의 모든 메시지가, 성모님의 발현 메시지가 뭐냐면 내 사랑하는 아들 예수께 와서 이 예수를 먹으랍니다. 먼저 예수님께 오라기 위해서 회개하시라는 거죠. 그의 성사를 하고 성체를 영하라. 이게 모든 성모님의 메시지. 그래서 성모님의 메시지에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 회복, 성모님 당신과의 마음과 함께, 그리고 성모님과 거룩 하나님께 회복, 예수님의 성탄, 거룩한 전례와 함께 거룩한 전례를 준비합니다. 그 한 대축이면서 얼마나 중요한지 그 하나를 거룩히 지내야 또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화답송의 응답 다시 한번 우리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구원자 주님 안에서 제 마음 기뻐 뛰나이다. 내 구원자가 예수님이랍니다. 내 구원자가 돈이 아니라, 내 구원자가 집이 아니라, 내 구원자가 차가 아니라, 내 구원자 주님 안에서, 그 마음에서, 예수님 안에서 내 마음이 가장 기쁘다고 합니다. 주식이 올라서 아니나 아파트값이 올라서가 기쁜 게 아니라 주님 안에서 내 마음이 있을 때 기쁨, 주님 안에 있을 때 우리 마음은 기뻐 뛴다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안에 머무는 이 대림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사야 예언자도 증언하고 계십니다. 젊은 여인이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바로 성탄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참으로 든든하고 우리도 이 세상 속에서 두려움이 아닌 설렘으로 살 수 있게 해주시고 말씀을 유산시키지 않고 잉태하며 또 사람이 되시게 하시는 축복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임마누엘 하느님, 여러분께서 여러분에게 도와주시고 지켜주실 겁니다. 아멘.
아멘.
이 성모신심미사를 봉헌하면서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과 이번 한 달 이 성모님을 담, 마음을 담아서 우리도 예수님을 잉태할 수 있도록, 그리고 예수님을 탄생의 기쁨 우리 삶 속에 누릴 수 있도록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은혜로운 대림 시기에 성모님과 함께 드리는 위로와 희망의 기도. 참으로 좋으신 주님, 오늘 당신의 어머니의 마음을 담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이들을 축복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은혜로운 대림 시기에 우리도 성모님처럼 우리 마음속에 말씀을 잉태하여 말씀이 사람이 되시는 축복을 살아갈 수도 도와주십시오. 이 세상살이 속에서 우리는 수없이 말씀을 유산시키고 늘 허하고 불안하게 살아왔습니다. 하루하루의 소, 간절함과 구출함 속에서 말씀이 사람이 되시는 은총을 내려주십시오. 은총이 가득한 이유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나님의 총애를 받았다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당신께는 불가능함이 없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불가능함이 없으신 주님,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이들을 지켜주시고 이들이 바치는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구원자 당신 안에서, 당신 마음 안에서 기뻐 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